파고 파야 직성이 풀린다.
두 여자의 더 재미있는 지식 토크 두더지입니다.
네. 자, 두 여자의 더 재미있는 지식 토크에 저는 핫핑크 우먼 그레이 변춘애입니다.
춘애 언니, 네.
네, 춘애 언니예요.
저는 부드러워 보이지만 결론만은 단호하게 내려드립니다. 단호박 김쌤.
네, 항상 단호박이신 김길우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단호박은 따로 있습니다.
네.
아, 단무지, 단무지.
<laughs> 단무지.
<laughs> 단무지는 뭐예요?
지랄.
<laughs>
환자들한테 단호하고 무식하고 지랄 맞게.
아, 그래서 단무지예요?
아, 우리 그럼 네, 두더지의 단무지 쌤 모셨습니다.
어머, 딱 맞네. 예, 단무지쌤, 제인병원, 서울 성동구.
<laughs> 네, 네.
<laughs>
<laughs> 원장님, 김길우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네. 사상체질, 거기 이제마의 사상체질 하면은 아마 김길우 원장이 거의 그 원류, 본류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좀 뭐 다르게 보는 거예요, 다르게.
수제자? 네, 수제자.
아니, 그 죽은 지 그냥 반이 얼마나 오래됐는데.
<laughs>
진짜 예, 요즘식으로 아니면 뭐 오리지널 아이디어를 내봐.
근데 하여튼 그 사상체질로 저 박사학위를 받으신 거죠?
아니, 난 본초 전공자예요.
아, 본초를 약재로?
약재, 약재.
아, 그러니까 우리 음식이랑 너무 연관이
그러셨구나.
네, 네.
더 있으시네. 제가 지금 사상체질별
네.
네, 먹는 거 전문.
음식 얘기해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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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좋아요 이런 거 눌러 빨리.
네, 구독과 좋아요
예, 예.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다음에 혹시나
공짜인데 그것도 안 눌러 그래.
네.
궁금한 거 있으면 우리 댓글로 달아주시면 김길우 원장님께 제가 여쭤봐서 저라도 달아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좋아요. 이거. <laughs>
궁금한 거는 여쭤봐 주시고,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그 태양, 태음, 소양, 소음에 따른 여러 가지 그 변화들을 쭉 알아봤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는 무식하게 태양인은 이런 걸 먹으면 좋고, 뭐 소양인 이런 게 먹으면 좋고, 태음인은 이런 거 좋고, 막 이런 거에 너무 연연했었는데, 김길우 원장님 말씀을 듣고 보니 굶어라.
네.
배가 좀 고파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좀 충격적이기도 했으면서도 너무 속이 시원하기도 했어요. 하기는.
그래요? 아, 저는 이게 배고프면 화나는 사람이라 먹지 말라니까는 좀 불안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laughs> 이게 그리고 이게 체질에 관계없이 전부 다 배가 고파야 된다고, 그래야 건강하다고 이제 말씀을 해주셔서 저야말로 진짜 좀 새겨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뭐 지금은 정말 먹을 게 넘치는 시대잖아요. 이 먹을 게 넘치는 시대에 그 뭘 위해서 뭘 먹겠다고 막 정말 가지 말고 그야말로 몸이 좀 아프고 안 좋아졌을 때는 조금 더 신경을 썼으면 하는 것들을 우리 이제 김길우 원장님께서 이제 지적을 해주셨어요.
날카로운 지적이셨어요, 진짜.
예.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는 태양인과 태음인 얘기를 이제 하다가 태음인 얘기 먼저
네. 음.
네.
해주시다가 정리가 됐는데 지난번 거를 못 들은 분, 못 보신 분도 있고 하니까 한번 다시 정리를
네.
네.
해보죠.
일단 먼저 번 거를 가서 한번 다시 한번 보시고요.
네.
다시 할게요.
<laughs>
태음인 이렇게 하고
예.
네.
계셨는데 계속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태음이, 그러니까 타자 붙은 사람들은 위가 커야 되잖아요.
네. 네.
위가, 예.
예, 그래서 이제, 네.
상체,
예를 들어서 애기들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음. 음.
애기들이 일단 머리가 크죠.
음. 네.
머리 크고 다리 짧고, 그 다음에 배 조금 맞고 가슴이 이래서 띠뚱거리죠.
네. 저 일어설까요? 내가 예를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머리 크고, 네, 크고, 짧고, 네.
그러니까는 애들은 태양이는 위가 폐가 발달하고 그 다음에 간이 좀 상대적으로 덜 발달했겠죠.
네. 크고.
태양인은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폐대 간소 이렇게.
네, 간소, 폐대 간소.
아, 그러니까 태음하고 반대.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제 태양인은 애들이 막 돌아다니다 갑자기 앵꼬가 나와서 팍 쓰러지잖아요.
힘들어가지고 놀다가.
네, 힘 다 썼으니까.
네, 네.
그러니까 폐는 기운하고 관련돼 있는 애들이고, 폐는 또 피부하고 관련돼 있고, 그래서 피부가
음.
아.
어.
보들보들보들하고 애들이 너무 좋잖아요.
아, 애기들은 그렇지, 진짜.
애기 피부라 그러잖아.
아, 그럼 폐가 크면 이제 피부가 막 그렇게 좋아요?
네, 네.
네, 좋아요. 폐가 튼튼해지면 그렇게 되죠. 그런데 이제 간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피로를 회복하고 일하고 그러는 거니까 애들이 꾸준히
아, 그래요? 오.
음.
오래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태음인들은 반대겠죠. 간이 크고 폐가 작으니까
폐가 소하고.
네, 네.
폐 간대 폐소하니까 호흡기 질환이 일상적인 거고, 그 다음에 간에 관한 거는 문제가 생기면 심하다 이렇게 됐잖아요.
네. 그러면 태음인 피부가 태양인보다 안 좋네?
태음인, 태양인들이 제 피부를 잘 가게 되면 모든 체질이 피부가 좋겠죠.
네, 네. 건강한
아.
근데 그게 건강하지 않으면 이제 그 다음에 생겨나는 문제들이 있을 거니까.
이제 근데
근데 이제 요게 아까 우리가 또 배웠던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놓고 보면,
음.
음,
소음인, 그러니까 소자 붙은 거, 소자 붙은 것도 이제 맞아 해야 되겠네요.
음, 그렇죠.
소자 붙은 건 이제 이게 좁아진다 그랬죠.
네네네네.
예.
좁아져서 갈비대 각도가 깊어지면은 소양인이라고 했고, 갈비대 각도가 작은데 넓으면 소음인이라고 그랬어요.
그 안에서, 예, 예, 네.
소음인은 밑에가 발달한 사람이고 소양인은 위에가 발달한 사람이라고 그랬죠.
네, 예, 예, 예.
그러면 위는 아까 뭐가 있다 그랬어요? 전 시간에 비장이 있다 그랬죠.
비장, 응,
소화기를 비장이라고 해요. 아래는 신장이라고 하죠.
신장, 네,
아, 비장하고 신장.
그래서 네.
어,
그래서 소음인은 신장이 크니까 신대
신장이,
신대 비소.
비소하죠.
아.
비소는 비는 소니까 얘가 소화가 잘 안 되죠.
비대 신소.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은 소화가 잘 안 돼. 소화가 안 돼.
소음인은 소화,
아, 안 되죠.
소음인은?
어,
아씨.
뭘 먹으려고 해도 막 아이 됐어 안 먹어.
그리고 깨작깨작거리고 그리고 찬 거 먹으면 막 배탈 나고 뭐 속 쓰리고 겨울이고.
네, 깨작거리고 그래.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계절로 치면은 겨울인 거예요. 그러니까 찬 거 먹으면 이 사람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안
안 좋죠.
안 좋죠.
좋죠. 아하.
어.
그러니까는 얼음도 끓여 먹으면 이 사람 병이 없어요.
얼음도 끓여 먹으면
아, 그러니까 소음은
네.
어.
따뜻하게.
네.
저는 얼음을 하루 종일 먹어도 배탈이 안 나요.
네, 전혀 문제 없어요.
저는.
여기서 뭔가 원리가 다른. 그럼 이제
음.
음.
소양인은 비대 신소.
음. 반대.
소양인이라 했죠.
어.
소양인 좀 집중 좀 해, 좀.
소양인은 비대신소.
음.
비대 신소 하니까 비대는 소화기라 그랬죠. 이 사람 소화 엄청 잘 돼요. 다만 소기 때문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신소는 신장은 배터리예요.
음. 아, 신장은 배터리.
우리 몸의 배터리. 그러니까 소음인은 꼼지락꼼지락 거리지만 끝까지 하지만 소양인은 막 하는 것 같지만 바로 앵꼬 나는 거죠.
아니다 싶으면 그냥 예. 예. 그리고 아니면 돌아서서 그냥 쳐다보지도 않아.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전 소양인인가
이렇게 됐어요. 이거는 아 집중해줘봐. 아, 나 씨.
<laughs>
리액션도 없는데 지금. 그러니까 이거는 아까는 겨울이라 그랬죠.
이렇게 이렇게 네네네.
차가운 거라 그랬죠.
예, 예.
이거는 뭐겠어요?
가을 아닌가?
여름, 여름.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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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
이거는 여름인 거예요.
여름이네.
음.
아.
그러니까 이 사람은 찬 걸 먹어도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맨날 얼음만 드시잖아.
돼요. 예.
아, 얼음을
아,
그러면 뜨거운 걸 먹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네.
아, 저는 뜨거운 거 먹으면 안 되겠네.
뜨거운 걸 먹으면 딴짓이 생기겠죠.
소양은.
피부가 울긋불긋해진다든지 뭐 입이 자꾸 마른다든지 뭐 여기저기 뭐 부스럼이 난다든지 이렇게 돼.
아. 음.
그러면 태음인은 가을이야.
그러면 원장님, 잠깐만, 잠깐만.
아, 내 여기 끌려가면은 내 진도 못 나가.
<laughs> 가을이야, 가을.
태음인은 가을이야. 근데 가을인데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거잖아.
어. 예, 예.
어.
그러니까 여름이 뜨거운 사람도 있고 차가운 사람도 있겠죠.
예. 태음인은?
음.
그래서 태음인이
아.
음.
소양인처럼 보이는 사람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열태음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아. 열태음. 아, 그 얘기 들어봤어요.
아.
걔만 그렇게 얘기를 해.
아, 태음만.
개만, 열태음만.
음.
그러면 이 사람은,
그 다음에 태양인은 이제 봄 같은 사람이니까
아,
음흠.
주로 애들이 너무 차가우면 문제되지만 너무 뜨거워도 문제가 되잖아요.
아. 그쵸. 안
물 같은.
그렇겠네요.
되지, 안 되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면 이제 음식이 나와요.
아.
음.
그러니까 일단 차갑다 뜨겁다로 따지면은 제일 따뜻한 음식을 먹어야 되는 애는 소음인이고, 그러니까
소음인, 소음인.
소음.
온도도 따뜻해야 되고 음식의 성격도 따뜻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제일 차가운 음식을 먹어도 되는
아, 아. 성성 따뜻해야 되고. 아, 아.
소양.
사람은 소양인이죠.
소양인.
음.
온도도 차가워야 되고 성질도 차가워야 되고, 그래 따뜻한 거나 뜨거운 거나 아니, 차가운 거나 다 잘 먹을 수 있는 사람은 태음인이겠죠.
아. 아. 태음인인데, 그러면 열태음인은 그러면 좀 더 차갑게 먹어야 돼?
이게 그렇지. 차갑게 먹는 게 낫고, 한태음인은 좀 더
아, 태음인 중에서도.
음, 음.
뜨겁게 먹어도 되고.
그 다음에 위에는 따뜻하게 먹어야 되겠지. 애들은 따뜻하게 해주고 뜨거운 것과 따뜻한 건
그렇지, 그렇지. 근데 뜨거운 거는 아니고.
안 좋다는 거지.
아닌 거지. 애들 뜨겁게 하려고 해도 아버지 따라서 탕에
아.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들어갔다 아이씨 나 세상 미들로 먹다가 나가는 거하고 똑같은 원리야.
맞아.
아니, 나는, 뭐가 시원하게 <laughs> 근데,
아빠가 이제 아버지가 시원하다, 할아버지가 시원하다 하고 들어갔는데 뜨거우면은 아우 믿을만 세상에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시원하게 개꿀 뭐 애들은 뭐 <laughs>
아니야, 태음인인 입장에서 그럼 나 또 혼란스러움.
그것도.
내가 열태음인인지 한태음인인지 또 이게 헷갈려지네요. 그건 어떻게 구분해요? 예.
열태음인인 경우에는 뜨거운 증상들이 많이 나타나겠지.
아, 그러면은 김영숙
태음인
아, 응, 응.
쌤은 김 쌤은 한태음인.
나는? 아, 난 따뜻한 걸 좋아해.
그런 것 같은데.
왜냐하면 커피 마셔도 나는 찬 거보다 뜨거운 걸 많이 먹거든.
예. 그러면 한태음, 그죠? 아닌가?
뭐 그게 좋으면 그렇게 가겠지
너 알아서 하고,
<laughs>
뭐.
<laughs> 너 알아서 하고.
자, 하여튼 이제 온도는 그렇게 돼 있고 이제 성격도 그렇게 돼
어,
성격.
있어요.
어.
그러면 이제 음식이 차가운지 뜨거운지를 알아야 될 거잖아요.
그렇죠.
음식 그 식재료가 아까 지금
그렇죠. 그렇죠. 식재료 자체가.
그렇지.
말씀하실 때 어, 따뜻한 걸 찾아서
그러니까 내가 차가우면 난 뭐 먹어야 돼요?
따뜻한 거
먹어야 되고,
따뜻한 거 먹어야 되지.
먹어야 돼.
따뜻한 거 이상 먹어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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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따뜻하거나 뜨거웠거나. 그리고 내가 뜨거우면
찬 걸 먹고.
차가운 걸 찾아서 먹어야 되고,
그럼 차가운 거나 서른가 먹으면 돼.
아, 오히려 반대로 먹어야 된다고?
아, 그래야 그게 편해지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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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하, 그래야지 2분이 되는구나.
이열치열은 그냥 아주 힘들 때 한 번 하는 거지.
음,
늘 쓰는 방법은 아니야. 돈 없는데 돈 뺏어가는 게 이열치열이지.
음.
이거 말 안 되는 거지. 돈 없는 사람한테는 돈 줘야 되는 거고 돈 있는 사람한테는 돈 뺏어가야 되는 거고 그런 거지.
그렇지. 아, 그러니까 나의 부족한 거를 채워줄 수 있는 걸 이제
그럼.
네.
찾아야겠네요.
자, 그럼 이제 음식이 차갑냐 뜨겁냐를, 그래서 이제 그 보초서를 보면 이 약은 기운이 평하다, 이 약은 뜨겁다, 이 약은
음, 음, 음.
아.
차갑다 이렇게 얘기하고 가장 나오지.
나와요? 아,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면 인삼 그러면 열나네.
그렇지. 열나네. 응.
그리고 그거를 팔아먹는 놈들은 뭐라 그러냐면 홍삼은 괜찮아요 그러거든.
홍삼. 응, 응, 응.
말이 안 되지.
그래. 나도 김길우 원장님하고 지난번 방송할 때도 그 얘기 했어.
뜨거운 물을 약간 쉰다고 하는 말 안 되는 거지. 그건 말 안 되는 거야.
홍삼은 괜찮아요는 아니다는 거지.
그거 아니지. 괜찮으면은 그건 일 아니지.
그러면은 홍삼 드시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안 먹는 게 낫지.
홍삼이든 인삼이든 전 다 싫어요.
그러니까, 예, 예, 안 드셔야 되겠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인삼은 안 돼도 홍삼은 된다 이런 말은 아니고, 그다음에 또 한 가지 저는 지금 언뜻 든 생각은 아이들한테 홍이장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아, 음, 어, 어, 어.
홍삼으로 된 뭐를 먹인다고 막 왜 선전 많이 하는데 그거 하지 말라는 말이
맞아, 많이 하죠. 보약.
아니 그러니까
있더라고요.
응,
장사꾼이 우리 걸 먹으면 애새끼가 피부에 여드름이 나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없잖아.
<laughs>
이거 한번 잡숴봐. 이거 먹으면 애들이 면역이 생겨. 이게 다 거짓말이야. 그러면 다 그것만 먹여. 국가가 하겠지. 그거를 왜 거기서 하겠냐고.
어,
근데 그거는 엄마가 해야 돼.
어,
엄마의 마음은 내 새끼가 잘 크길 바라는 거고,
그쵸.
예, 예.
사장님의 마음은 엄마한테 돈 받아와라.
어,
이게 사장님의 마음이기
음.
아,
그쵸.
때문에 그래서 엄마가 현명해져야 되거든.
네.
음.
그래서 일단 지금 이제 고기가 제일 많이 먹으니까 고기부터 생각을 해보자고요.
우리 집 육식공룡들만 살고 있어요. 고기 너무, 예.
자, 그동안 이제 얼마나 애들을 닭대가리를 만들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음.
음.
자, 고기가
반성 타임. <laughs>
털이 많으면 뜨거워.
아, 진짜요?
자, 헐벗은 애가 뜨겁겠어요?
어.
털이 많은 애가 뜨거울 것
털 많은 애가 뜨겁겠어?
아니, 털이 없는 애가 뜨거울 것 같아.
같아.
변태지.
그래? 아니, 뜨거우니까 털을 없애는 거지.
아니지. 털이 많으니까 따뜻하잖아.
아니, 몸 안에다가 따뜻하게 갖추고 있겠지.
아,
어어어.
자, 그러면은 돼지가 따뜻하겠어요?
아,
닭이 따뜻하겠어요?
닭이.
닭은 안경하고 양말 빼고는 다 털이야.
응, 응, 응. 그렇지.
아, 오히려 다 돼지는 거의 없잖아, 털이.
어, 어, 없잖아.
털이 거칠고 거의 없어요.
어어.
아,
그래서 돼지고기가 더 좋다고 하는 이유가,
돼지 털이라고 그러잖아.
아, 음,
나는 일단 될 수 있으면 고기는 좀 덜 먹어라라고 얘기를 하는 편인데,
음.
네.
왜냐하면 옛날에 우리 4번 먹었잖아요. 명절 2번, 아버지 엄마 생일 이렇게 해서 2번
생신 때 먹고.
고기를, 네, 매끼 먹어.
먹었는데, 근데 요새는 고기를 너무 많이 먹으니까 이게
음.
매끼.
문제거든.
아.
그러니까 먹을 때 얘의 상태를 잘 보고 먹어줘야 되는데, 요새 이 엄마들이 애들을 닭대가리로 만드는 이유가 있어요.
음, 음,
몸이 열이 나잖아. 그럼 애들이라는 게 뭐야?
네.
아까 우리가 봤죠. 15살까지는 애들이 태양인 같고 막 더워서 미치는 애들이고 막 그런다 그랬잖아.
네, 15살.
네, 네.
태양이는 어린.
근데 뜨거운 애들한테 뜨거운 걸 먹이면 어떻게 되겠어?
뜨거운 걸 주면 안 돼.
못 일어나.
음.
일어나가지고 막 이렇게 하고 막 공부 가만히 가만히 있어야 돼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지가 가만히 못 있게 만들어 놓고 애가 가만히 못 있다고 난리를 쳐요.
막, 피부에 막 뭐 나고. 어. 어. 아. 막 들었다 놨다 막 이러고.
그러면 어릴수록 닭고기를 많이 먹이는 게 별로 안 좋겠네요?
닭대가리가 되는 거지.
아,
뭘 하고 싶어도 계속 우와, 옛날 닭대가리가 다 이유가 있었던 거야.
아.
그 닭도
그러면은, 어,
어.
요즘은 늙은 닭을 안 쓰잖아요. 전부
그쵸.
연계즙.
다 어린 닭을 쓰니까 더 열이 많은 걸 먹이는 거야.
네네. 아하. 그리고 거기다
아.
아이 그럼 이제 머리가 돌아가네.
튀겨서 먹여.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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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는 엄마 그러고 전화하면 아 거기 엄마 화장대 10,000원인데 그걸로 닭 사 먹어 이러면은
<laughs> 치킨.
어,
대가 너 닭대가리 대 먹어, 너 닭대가리 대 먹어 이러면서 아 우리 애는 진득하지를 못해요.
어.
말이 안 되는 거라.
너무 뭐 DHA인가 뭐 이런 생각
음.
그러니까 그거는 그래서 나는
들고.
그러면 나왔어.
아.
애들은 보쌈.
보쌈 좋지.
그쵸.
예.
그러니까 차가운 돼지고기를 뜨겁게 하지 말고 기름 빼서 삶아가지고.
그렇지. 자 그러면 이제 닭이
아, 네.
돼지보다 뜨겁다는 건 이제 이해가죠.
네, 이해했어요.
네네네. 했어요.
그러면 돼지가 뜨겁겠어요? 소가 뜨겁겠어요?
소가.
소.
네.
소가 털이 훨씬 더 많아.
그럼요.
네네.
그리고 털도 부드러워.
네.
그렇죠. 그래갖고 소털은 많이, 예,
그래서 돼지고기보다는
네.
예.
소고기가 훨씬 더
음,
따뜻한 성질?
따뜻한 고기야.
따뜻하다.
다만 닭고기보다는 훨씬 차가운 고기.
응. 아, 아, 그러니까는 닭, 소, 되네. 그 온도 차이가.
그러니까 닭이 제일 뜨거운
음,
근데 이제 요새는 개고기를 안 먹으니까
성질이네.
예.
음.
개를 잠깐만 얘기하고 가면 옛날에 개고기를
어,
그 환자들한테, 예, 환자들한테
보양식으로 썼던 이유가
맞아, 맞아.
먹었잖아.
뭐냐면
예, 예,
개는 안경, 마스크, 배 요거는 다 털이야.
음, 음. 빼고, 아, 그것도,
그러니까 닭보다는 따뜻하지만
아, 하긴.
네네네. 네.
소보다는 닭보다는 차갑지만 소보다는 뜨거운 거지.
다 차가워지면 소보다는, 그렇죠.
아,
아, 어,
그러니까 병이 나거나 문제가 생기면 개를 잡고 주변에 개가 많았으니까 개를 잡았던
그러니까 옛날에는
또 먹을 게
거야.
그렇죠. 먹을 게
없고, 예,
그렇지.
없고.
예.
근데 하여튼 집에서 개 키우니까 이건 빼고
음,
네.
그다음에 이제 양이 있잖아요. 요새 양고기 많이
양고기 많이
맞아요.
먹잖아.
먹죠?
양은 어때요?
털이 막 부실부실해요.
털이 많을 정도가 아니지.
예, 예.
많은 얘는 안경도 콘택트 렌즈만 빼고는 나머지는 전부 다
<laughs> 어,
<laughs> 다
털이야.
그렇죠.
뜨겁지.
뜨거운
어.
예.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는,
아.
염소 양이 옛날에 여자한테 좋다는 게 여자가 남자보다 그렇지.
어, 양이네. 맞아, 흑염소. 어.
여자가 남자보다 훨씬 몸이 차갑기 때문에 염소가 좋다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따지면은
음.
음.
양이 1등이고 닭이 2등이고 소가 다음이고 돼지 그렇게 돼.
양, 닭, 소, 돼지. 아,
자,
돼지보다 더 차가운 건 없어요?
찾으면 있겠는데 잘 안 먹는 거지.
오리는요, 오리.
아, 지금 얘기하려고 그러잖아.
아, 진짜? 어, 통했어.
자, 그러면 얘가 물에 사는 놈이 뜨겁겠어요?
어, 응,
땅에 사는 놈이 뜨겁겠어요?
그렇지. 뭐, 그 땅에 사는 놈이 뜨겁지.
땅에 사는 놈이 뜨겁지.
예, 예,
네.
얘는 냉각수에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딱
예, 예,
그치, 그치,
하면서
예,
그치.
수륙 양용이니까.
예. 어,
그래서 오리고기가 좋다고 하는 거야.
아,
아.
그래서 털이 많긴 하지만 물속에서 사는 놈이니까 얘가 좋아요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요새 회가 몸에 좋아요 라고 얘기하는
응, 음, 음, 음,
음.
이유 중에 하나는 얘는 물에서 사니까.
차갑지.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고기를 먹는다면, 남의 살을 먹는다면 육군을 먹을래 해군을 먹을래 그러면 해군이 훨씬 더 낫다는 거지.
응. 아, 해군을 먹으려면 해군을 낫다.
이해감?
어, 이해가.
네.
응, 응, 응,
근데 이제 생선에서도 이제 저희가 있어요. 자, 물텀벙이 눈 풀고 있는 애.
응.
얘가 빨리빨리 다니겠어.
누구예요?
그래서 물메기, 물텀벙 뭐
물메기, 물텀벙.
어.
충청도에서는 물텀벙이라고 그러고 물메기라고도 그러고
그 뭐예요? 원래 정확한
있어요.
다 부르는 이름이 조금씩 틀려요.
이름은 뭔데요?
그래가지고 그 어디야 강원도 거기 가면 거기도 또 비슷한 애가 있어요. 약간 다르지만 비슷한 애가 있어요.
아니 근데 물 속에
나 아주 해장국 시원해.
예.
다니는데 약간 좀 이렇게 천천히 다녀요?
그 살도 엄청 흐물흐물하고 하얘가지고 이렇게
흐물흐물하고.
어.
숟가락으로 퍼먹을 정도로 살이 부들부들해요.
부들부들해.
어머, 그런 물고기
예.
그거 있어.
나는 먹어보지를 못했네.
어.
네, 하여튼 뭐 못 먹어본 게 한두 개겠어요.
어.
근데 하여튼 이제 생선 중에서도 회로 못 먹는 생선이 있어.
<laughs>
예.
아.
왜 회로 못 먹느냐면 얘가 빨리 상한대. 그래서 그 동네에서만 먹어요. 뭐가 있느냐면 멸치,
맞아. 멸치.
음.
갈치 이런 애들, 삼치.
네, 네. 그 우리 막 승질이 더러워서 그렇다고.
그래 맞아.
예,
양아치.
예.
멸치는 막 저기 나오자마자 저기 하면 금방 죽는다
그죠?
음, 음.
그러잖아.
그러니까 치자 붙은 애들은 이 양아치 포함해서 승질이 더러운 애들이거든.
양아치.
열이 많은 애들이야.
어.
아, 치자는.
그러니까 애들은 열이 많은 애들이야. 그리고 막 움직이는 애들이야.
그러네, 그러네.
기운이 많으면 막 움직일
아.
미꾸라지.
거잖아. 우리 애들도 막 움직이고 미꾸라지도 마찬가지지.
아.
그래서 그렇지.
열이 많으면 막 움직이는구나.
그러니까 애들을 자꾸
아.
하긴 열이 많으면 막 이렇게 시원하게 해야 되니까.
왜 가만 안 어떻게 가만히 있겠어. 내가 죽겠지.
음.
그러니까는 애들을 보면서 소양이는 뭘 먹여야 되겠어요?
시원한 거.
시원한 거 먹어야지.
시원한 거.
뭐 먹어야
아까
어.
되겠어?
오리, 생선, 응,
뭐 오리, 생선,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것 중에서는 돼지 이런 거지.
돼지. 예, 예, 예.
음.
그죠?
예,
그러니까 태음인은 소고기, 돼지고기, 뭐 오리 뭐 이렇게 회 뭐 이런 더운 놈이냐 찬 놈이냐를 가려서 가르면 되겠지.
예. 순서대로. 어. 아.
그런데 똑같은 고기를 먹고 나는 회만 먹으면 설사 때려요 이런 사람도
네.
예, 소음이에요?
있잖아. 소음인이지.
아하.
소음인은 뭘 먹어야 되겠어? 양아치를 먹거나 멸치를 먹거나 갈치를 먹거나
어.
생선
아.
혹은
생선
중에서도.
예, 그리고 만약에 찾는다면 뭐 양고기나 닭고기나 이런 걸.
중에서. 어. 예, 예. 아.
그래서 거기다가 더 뜨겁게 하려면 삼을 집어넣고 이렇게 된 거야.
아, 그래서 삼계탕이구나.
네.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소음인이 먹어야 돼.
그런 소음인에게 굉장히 좋은
그치?
그렇지.
거네요.
그렇지.
어.
아.
자, 그러니까 재료를 잘 보면 돼. 그 다음에 땅에 있는 풀이 뜨겁겠어요?
음,
바다에 있는 풀이 뜨겁겠어요?
땅. 땅.
땅에 있는 게
당연히 땅에 있는 애들, 물속에 있는 애들 이러고 있으면서
네, 땅. 예, 예.
시원하지.
열나 춥지.
예, 예.
그러니까 해초 애들이 요새 좋다라는 게 사람들이 전반적으로 요새 음식 쓰레기를 많이 먹으니까 정크푸드를 많이 먹으니까 몸에 열이 많이 나고 그래서 서늘한 게 좋다고 해서 해초 음식들이 많이 나온 거예요.
음. 네. 아.
아.
음흠.
그래서 이제 해초 음식들, 예, 미역, 다시마, 톤 뭐 이런 거.
미역. 응, 응. 응, 응.
네.
그래서 이런 거는 어떤 사람? 열이 많은 사람, 열태음인이나 소음인들한테 먹이면, 아니 소양인들한테 먹이면 좋겠죠.
열이 많은 사람. 소양인들한테. 아하.
네. 그래서 제가 그렇게 미역, 김 이런 걸 좋아하나?
예, 우리
좋아하세요? 어.
엄청 좋아해요.
집사람도 엄청 좋아해. 그거 없으면 못 살아.
그거 저기 하여튼 뭐 저는 그 바다에서 나는 무슨 뭐 꼬시락인가 이런 것도 좋고 그다음에 그냥 그 해초 뭐 아무거나 다 좋아요.
아. 응, 응.
그냥 초고추장에 찍어 먹어도 좋고 그냥.
음. 좀,
그러니까 참치도 열이 많은 애니까 그것도 조금 생각을 해봐야 돼.
음.
치네, 치.
치, 양아치.
저는 참치나 연어 이런 애들은 싫어요, 저는.
아. 아.
그리고 이제 다음번이 이제 볼 게 이제 맛이죠, 맛.
그쵸.
그럼 맛은 다음으로 넘길까요?
아, 뭐 맘대로 하세요. 뭐 오야맘이지 뭐.
네, 일단 <laughs> 요걸로 이게 정말 정리가 촥촥촥촥 되네요.
나 복습해야 되겠어요.
네. 네, 복습해야 돼요.
잊어버릴까봐.
저는 벌써 잊어버렸어요.
네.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谢谢你好.